안녕하세요. A게임TV입니다. 잠깐만, 대문자 A, 한글이 안 적어지나? A, 게, 이거 왜 이러죠? 이런 거는 처음이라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. 예, 영어로 A 소문자 게임 TV 이렇게, 이름을 지었습니다. 오늘 미스거너 키우기라는, 게임인데요. 소리, 사운드 조금 올리고요. 네, 서부의 어떤, 마을인데, 아이들과 숨은 놀이 했는데, 그 사이에 이상한 악당한테, 당했습니다. 그래서 사부님을 만났고, 이 사부님한테서, 10년 동안 배웠습니다. 야, 그래서 백발백중의 소녀가 되었네요. 자, 이제 충분히 강해졌기 때문에 에이미네요. 예, 여자 주인공 이름은 에이미입니다. 에이미는 파파와 우리 마을에 복수를 하기 위해서 떠납니다. 야, 그 나쁜 놈들, 우리 마을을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죽였던 그 나쁜 놈들을, 키우기, 에이미가 미스거너 키우기에서, 네. 근데 10년 동안 컸을 텐데? 이상하네. 10년 동안 했다면서요. 잠깐만, 이게 오토 눌리면, 아니 10년 동안 뭐 한 거예요? 10년 동안 그 고수한테 배웠으면은 복수하러 가야지 왜 새를 잡고 앉아 있어요, 이게. 네. 어쨌든, 10년 동안 다 키운 줄 알았더니 또 키워야 됩니다. <laughs> 네, 미스거너 키우기. 여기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더라고요. 왜냐면 이런 식의 지금 현재 유명한 게임이 있죠. 달토끼 키우기라고 지금 흥행에 지금 성공을, 학원 강사분들이 모여가지고 몇 명이서 모여서 만들었는데, 처음에는 이제 약간 살짝 디아블로 감성인가요? 뭐 그런 것들을 살짝 섞어가지고 아재들이 모여가지고 학원 아재들이 모여갖고 만든 그 게임이 지금 흥행 돌풍을 일으키다 보니까 그런 것들 비슷하게 이렇게 보고 참고해서 나온, 게임인 것 같습니다. 거의 뭐 흡사하네요. 네. 지금 현재 보니까 뭐, 아이고, 이게, 아우, 복잡해. 아우, 아무래도 보니까 조금 이 가이드가 조금 약하네요. 그러니까 가이드 시스템이, 보상을 하고 나면 알아서 또 닫혀버리는 거는, 편리하고, 버프, 네. 버프 충전하고요. 예. 1000 다이아. 아니, 다이아로 이렇게 충전한 거 보니까 다이아몬드를 좀 많이 주는 그런 형식의 게임 같습니다. 네, 지금 사냥 이동 속도는 굉장히 빠르고, 총알 발사 속도도 굉장히 빠르네요. 사냥이 시원시원합니다. 레벨은 알아서 레벨업이 안 되고, 레벨업이 그냥 자동 클릭이 안 되네요. 레벨업도 그냥 일일이 터치를 해야 되네. 예, 조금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다듬어져서 나왔으면 싶은데 아마 그렇죠. 개발하다 보면은 자금이 많이 부족할 겁니다. 그 개발 기간도 길어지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게 집중도도 떨어지고, 그래서 대부분 이제 작은 게임 회사들은 일단 출시하자, 출시하고 수정하면 된다, 예, 돈을 벌면서 고치면서 만들어 나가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죠. 예, 그런 부분이 뭐 나쁘다기보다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유저들한테 자기 게임을 소개할 때 좀 어느 정도 좀 완성도가 있게 해야지 이제 좋을 텐데요. 네. 뭔가 조금 약간 익숙치가 않습니다. 그냥 기본에 사용하던 거를 조금 바꿔놓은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예, 스테이지, 예, 미션, 스테이지를 계속 진행하는데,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동안에는 예, 뭔가를 업그레이드나 뭔가 아무것도 손을 댈 수가 없네요. 상점도 열 수가 없고 아무것도 못하게 해놨습니다. 그냥 스테이지 진행할 때는 계속 스테이지만 진행해라. 어이구, 이제 안 되겠네요. 애들이 여러 대, 어이구, 죽었다. 죽으니까 또 벌떡 일어나네요. 네, 일단 포기하고요. 퀘스트를 계속 진행을 해야 되겠죠. 퀘스트가, 네, 상점에 뭐 랜덤 교환소, 다이아 상점, 광고 보기. 아, 이거 좀 그렇다. 보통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광고 시청 요거를 첫 회를 무료로 해줍니다. 그러니까 광고 보기를 한번 클릭을 해서 보상을 받는 걸 하는데, 지금 이 게임은 무조건, 이 게임을 시작한 사람 무조건 한 번은 광고를 보게 만들어 버렸네요. 네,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뭐 공짜로 만든 건 아니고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광고 한 번 정도는, 네, 볼 수 있죠. 네, 리워드 지급했고요. 근데 오히려 지금 이거 하다 보니까 청의 명월도가 더 재밌어 보입니다. 퀄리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이게 광고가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. 내 게임에서 나 저 광고 보면 얼마 10원도 못 벌 텐데요. 그거 하나 때문에 저렇게 광고를 틀어버리면은 내 게임보다 훨씬 좋은 게임이 나와버리면 유저들이 좀 사실 좀 실망하게 됩니다. 방금 저 3D로 된 천의 명월도는 지금 하던 게임이네요. 나온 청의 명월도가 이렇게 광고로 나오니까 지금 요 2D 요 껌딱지 같이 보이는 이 게임이 눈에 안 들어오는, 예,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또 요런 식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. 설명을 사람들이 모를까봐 설명을 많이 해놓긴 했습니다. 예, 좀 설명을 안 해도 좀 이해할 수 있게 조금 디자인 됐으면 좋겠는데요.
와, 이 게임은 사실 개발자님하고 기획자분이 이 매출을 높이는데 신경을 80% 이상 쓰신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봐. 상점 쪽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디자인이나 많이 해놓은 반면에 글쎄요, 메인 화면에 들어간 디자인이나 공은 조금 아쉬운데요. 와, 상점 구성해 놓은 거 봐. 와. 아니, 상점은 다른 분이 만드신 것처럼 상점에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놨습니다. 그러니까 현금을 사용해야 되는 부분은 신경을 많이 썼는데 정작 중요한 메인과 게임 쪽의 UI가 조금 부족하네요. 이런 것들은 충분히 업그레이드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쉬운 건 유저 입장입니다. 유저 입장에서는 아쉬운 건 어쩔 수가 없네요. 네, 지금 코스튬인데 코스튬? 예, 무기도 지금 AASS 다양하게 있고요. 네, 지금 이것저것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뭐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 랜덤 교환소가 광고 보고 재입고하기, 이게 뭐지? 1000 다이아씩 주고 랜덤 교환소, 네, 하루에, 예, 뭐 할 수 있는 게 또 있고요. 랜덤 교환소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일괄 강화 룬을 넣는데 룬이 각성 5 뭐 이때 뭐 할 수가 있고요. 5, 10, 15, 20에 할 수 있고 각성이라는 시스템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제 자신을 각성하는 그런 것 같은데요. 지금 장착이 된 건가? 장착이 된 거겠죠? 네, 그러면 조금 세졌겠죠. 전투력이 2626이네요. 유물이 있으면은, 예, 유물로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있고요. 이게 뽑기가 어디쯤에 있지? 패스 다이아, 패키지, 기간 안정, 드래곤 상점, 마일리지 상점, 이벤트 상점. 또 죽었네. 저 뽑기가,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오픈하면 없고요. 어느 게, 여기 뽑기 있다. 무기 뽑기. 네, 무기 뽑기 한번 돌렸고요. 높은 등급이 빨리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딴 게임, 오, S 등급이 벌써 나왔네. 네, 이제 무기, 이거 다 뽑은 걸 한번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, 무기도 한번, 네. 와. 무기 방금 RR 나왔습니다. RR. 헉, 이거 대박 아니야? 초반부터 이렇게 높은 거 줘도 되나? 와, RR까지 뽑았습니다. UUU가 플러스인데. 근데 보유 효과가 0입니다. 장착은 했는데, 이 게임은 뭐가 특이하네요. 공격력 증가 0%. 이거를 보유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닌가? 승급을 했는데 보유 효과가 없네요.
어? 이게 뭘까요? 이 게임을 처음 보는 강화는 또 총알을 집어넣어서 강화를 하는데요. 이상하다. 다 V 효과가 0이네요. 신기하다. 어떻게 다 0이지? 이게 뭔가 제가 아직 모르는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골드 획득량 증가. 아니, 뭐야. 체력이 아니라 골드 획득량이네. 아, 저런 건 조금 아쉽습니다. 체력일 줄 알았더니. 골드 던전, 스톤 던전. 네, 이제 골드 던전에 이제 들어가야죠. 스킬은 뭐 힐로 해놨고. 어이, 뭐야. <gasps> 와, 깬다. <laughs> 야, 이거, 이 중국 원숭이 같은데요. 예, 이거 느낌이. <laughs> 이게 참 독특합니다. 느낌이, 예, 독특합니다. <laughs> 뭐, 약간 코믹한 느낌, 네, 코믹한 느낌이 있네요. 네. 일단, 예, 보상받고, 이게 다이아몬드를 굉장히 많이 주네요. 네, 레벨업 쭉, 예, 공격력 증가, 공속, 치명타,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. 네, 뭐 쭉 올리고요. 공속도도, 공속, 저게 효과가 있나? 네, 공속에 효과가 있는지를 지금 잘 모르겠네요. 일단은 뭐 레벨업, 어우, 레벨업도 금방금방 되네요. 네. 아마 이거 레벨이 수백 레벨까지 아마 그냥 가는 것 같고요. 예, 출석했고, 뭐 잔뜩 뜹니다. 와, 광고 보고 한 번 더 받기. 오, 하마터면 눌릴 뻔했네. 와, 예, 보상받기. 네. 저게 광고 보고 한 번 더 받기, 저게 그 뭐지, 임모탈 키우기인가요? 와, 그거 임모탈 키우기에서 한번 나오고 나서부터는, 그때부터는 그 임모탈 키우기가 한 1년 다 돼가죠. 그 이후로 나오는 모든 게임이 저겁니다. 보상받고, 이제 보상받고 광고 보고 보상받기. 아, 그 못된 그 게임 하나 때문에 다른 게임들도 다 똑같이 따라해가지고요. 네, 아무튼 너무 아쉽습니다. 그 이모탈 키우기 하기 전까지는 사실 그런 방식이 있었겠지만은 제가 경험하지는 못했어요. 왜냐하면 이제 국내 게임들 저도 유튜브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게임들을 하겠습니까? 근데 그 시스템을 제가 이제 약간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, 그래도 임모탈 키우기라는 그 유명한 게임에서 이제 보고 한 1년 됐죠. 그 이후로 나오는 게임들을 볼 때마다 이제 광고 보고 보상받기 이런 게 뜨더라고요. 아, 참. 네, 뭐, 돈 10원이라도 더 벌기 위한 그런 마음은 알겠지만 좀 불편하죠. 예. 아니, 또 죽었네? 여기가 사냥터가 안 되나? 이 죽어도 경험치는 안 깎이겠죠? 예, 죽고 다시 벌떡 일어나는데 아무래도 delay time이 있다 보니까 유저가 손해다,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스킬 뽑기가 있네요. 예, 스킬 뽑기. 이것도 100% 달성 시 이상한, 예, 손 모양처럼 보이나요? 저런 걸 지급한다고 되어 있네요.
네, 스킬 뽑기를 이제 좀 시작을 했는데요. 뭔가 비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뽑히긴 했습니다. 좀 높은, 이게 에픽이라고 되어 있네요. 네, 에픽. 이것도 등급을 S등급, SS등급 뭐 이렇게 해주지. 이거는 에픽이고 저거는 S등급이고. 네, 일단 스톤 골렘 쪽에 와가지고요. 뭐야, 골렘이 쭉쭉 밀려나네? 아, 이게 너무 구석으로 <laughs> 밀어버렸습니다. <laughs> 골렘이 안 보일 정도로, 네, 밀어붙였고요. 짧은 시간 동안, 예, 보스 몬스터 많이 때리는 방식, 예, 일반적인 방식이죠. 네, 요런 식으로, 네, 예, 최고 점수 이렇게 해가지고 받고요. 뭐 던전이 뭐 6개 정도 보입니다. 예, 무기 쪽에 가서 요 강화를, 아이고, 저런 걸로 어림도 없네. 처음에 1강화가 3600개? 좀 많이 들어가네요. 네. 일단 또 보석 받으니까 또 76,000 다이아몬드가 됐고요. 스테이지에 따라서, 네, 던전 열리는데 지금 현재 이 속도 보면 스테이지는 금방 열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, 예, 이게 뭐, 보스를 또 드래곤을 잡는데요. 뭐, 일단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<laughs> 용이 귀엽게 생겼네요. 뭐야, 오, 잠깐만, 이거 왜 공격을 안 하지? 아, 이거 뭐야. 아, 이런 자잘한 게, 그쵸. 자잘한 버그들이 있네요. 들어오면 알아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, 여러분들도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. 이게 들어와서 안 움직이면 살짝 움직여줘야 되네요. 움직이니까 알아서 하는데, 에이, 뭐야. 들어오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알아서 해야지. 예, 2천만 점수 됐고요. 예, 1일 보상도 받았고요. 네, 뭐, 좀 꼼꼼히, 이제 요거 제가 영상 촬영 후에는 꼼꼼히 촬영을 한 번씩 확인해 보고요. 어떤 게 필수고 어떤 걸 꼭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좀 확인해 가지고요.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하듯이 저도 처음 시작해 놓으니까요. 이게 대충 어떤 게임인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맛만 보는 거였고요. 오늘 영상은 좀 짧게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. 뭐 보스 용 한번 더 잡고요. 네, 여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A게임TV였고요. 항상 재밌는 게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 이렇게 재밌는 게임 한번 만나봤고 다음 시간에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